또 복싱 팬들이 현재 자리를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날씨도 더운데 오늘 많이 왔죠. 네.
예. 자, 오늘 첫 번째 매치는 서인덕 선수와 홍성주 선수가 펼치게 되는 매치가 되겠습니다. 두 선수의 6라운드 웰터급 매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먼저 이제 서인덕 선수는 웰터급도 신인왕 출신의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양 선수가 아직 패가 없는 그러한 선수고요. 특히나 그 서인덕 선수는 그 신예지만은 홍성주 선수하고는 나이 차이가 한 15세 차이가 나죠.
예.
네. 이 두 선수가 그 기대주로서 많이 그 기대를 받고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예. 자, 오늘 초복인데 이 더위를 한 방에 날려줄 만한 매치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홍성주 선수가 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1979년생, 적지 않은 나이고, 이에 맞서는 서인덕 선수는 1994년생. 두 선수의 나이 차이가 지금 15살이나 지금 나고 있어요.
그렇죠. 네.
예.
근데 홍성주 선수는 물론 나이는 많이 있지만은 그 아마추어 경험이 많이 있는 선수예요. 전국체전에 나가서 입상할 정도면 굉장히 그 기량이 있는 선수거든요.
먼저 홍성주 선수가 천천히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홍성주 선수가 179cm고요. 현재 3전 3승 2KO. 홍성주 선수가 뭐 물론 많은 전적은 아닙니다만 경기를 승리로 가져가는 능력을 그동안의 전적에서는 확실히 보여줬고, 또 대부분의 승리가 KO 승이었다는 부분이 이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를 또 잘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나이는 먹었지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아마추어 경력이 많기 때문에요. 다만 이제 아쉽다는 것은 이제 나이가 그 37살이라는 거예요.
예. 자, KBF 6월 랭킹 9위에 올라있는 홍성주 선수를 만나보셨고요. 이에 맞서는 이제 서인덕 선수 만나보시겠습니다. 유명우 전 세계 챔피언.
세계 챔피언이죠.
예.
뭐 이번 시합도 주최를 한 그런 버펄로 프로모션 대표입니다.
예. 앞서 홍성주 선수와는 다르게 상당히 좀 파이팅 넘치는 모습으로 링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 서인덕 선수입니다. 현재 웰터급 챔피언 자리가 지금 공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 선수가 이번 대결을 앞두고 상당히 큰 또 동기부여가 됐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서인덕 선수는 지금 슈퍼라이트급 그 5위에 랭크돼 있고요. 홍성주 선수는
주식회사 광림이 후원하고 중구
박준규 배우죠.
예.
탤런트 겸 배우죠. 네.
권투도 상당히 좋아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 또 이종격투기에도 굉장히 좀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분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뭐 오늘 전 챔피언들과 연예인들이 많이 왔어요.
예. 예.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두 선수를 링 아나운서의 목소리로 만나보겠습니다.
천안 BAT 체육관 소속 체중 66.6kg 5전 5승 2KO승 2015년 신인왕 출신의 서인덕.
약관이 갓 지났습니다. 지난해 챔피언 신인왕 출신, 이제는 챔피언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서인덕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체격 조건도 좋고요. 굉장히 그 기대를 하는 그런 선수거든요.
체중 66.6kg, 3전 3승 2KO승, 2016년 신인왕 출신의 홍성주.
올해 신인왕 출신입니다. 홍성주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 장정구 챔피언의 모습도 지금 보고 계시고요.
자, 네.
예.
뭐 장정구 챔피언, 뭐 백인철 챔피언 오늘 많이 왔습니다.
예. 자, 두 선수가 오늘 이 첫 경기 좀 뜨거운 매치로 분위기를 좀 후끈 달궈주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코너에서 다가
네, 주심에는 그 김석권 주심이죠.
욕하지 말고
예.
두 선수는 배팅 조심하고 로브로 보통 그렇지 않게 뚫었지 말고 오픈복 조심하고 이건 계제의 룰에 의해서 시합을 하는 거야.
67kg에 이제 맞춰야 하는 이 웰터급 매치인데요. 두 선수가 모두 계체를 66.6kg으로 뭐 비교적 여유 있게 통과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여유 있게 통과를 했죠.
예.
원래 그 두 선수는 그 체급 차이가 한 체급이 납니다. 네, 홍성주 선수가 그 체급이 그 한 체급이 더 낮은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양 선수는 패가 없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 꼭 승리를 하게 되면 그래도 한국 챔피언 도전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경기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예. 자, 청코너의 홍성주 선수 그리고 홍코너의 서인덕 선수 두 선수의 6라운드 웰터급 매치가 지금 막 출발을 했습니다.
네, 홍성주 선수가 왼손잡이죠.
예. 사우스포 자세를 한번 취해 보고 있는 홍성주 선수고요. 가볍게 잽을 내고 있는 서인덕입니다.
아직 뭐 패를 모르는 선수들이기 때문에요. 뭐 경기에 그 놓고는 뭐 자신감이 있는 그러한 그 경기 내용을 펼칠 거예요.
예. 홍성주 선수가 경기 초반 아주 뜨겁게 한번 달라붙어 봤습니다. 그러면서 한번 다시 한번 예.
아, 날카롭죠? 배 공격이 아주 좋았어요.
홍성주.
전적은 3전밖에 안 되지만 아마 경력이 그 많이 있기 때문에요. 결코 그 나이가 있다 그래서 그 서인덕 선수가 만만히 보면 안 되는 그런 선수예요.
예. 자, 초반 빠른 몸놀림을 보여주고 있는 홍성주 선수입니다.
아주 몸,
자, 원투 다시 한번 달라붙어 보는데요. 뿌리치는 서인덕 선수였습니다.
아, 좋았어요.
손 강하게, 네.
네. 아주 왼손 카운터 아주 정확히, 맞았어요.
오, 오른손 걸렸습니다. 휘청거립니다. 서인덕의 강한 펀치가 꽂혔습니다.
네. 근데 뭐 정확히 그 히트는 되지 않았고요.
예. 자, 뒤로 한번 빠져나오고 다시 한번 오른손. 아, 뒤로 빠져나오는 과정에서 주심과의 또 충돌도 있었던 홍성주 선수였어요.
네. 충돌이 있었죠. 네.
예. 매선 주먹을 뻗고 있는 서인덕 선수입니다.
노련미에서는 오히려 그 홍성주 선수가 좀 더 있는데요. 패기는 아무래도 서인덕 선수가 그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좀 적극적인 면을 많이 띄고 있습니다.
예. 다가서는 홍성주 계속해서 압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서인덕 선수가 조금 수세적인 모습이었는데, 네, 이번에도 휘청거렸어요.
아, 맞았어요. 네. 지금은 홍성주 선수가 지금 중심을 잠깐 잃은 상태인데요.
예.
그 전에는 그 좋은 카운터 펀치를 맞췄죠.
자, 왼손 크게 얹혔습니다. Body shot! 몰아붙이는 서인덕. 자, 로프로 상대를 밀어붙이고 있는 홍성주 선수입니다. 자, 코너에 몰려 있습니다. 홍성주 돌아서 빠져나왔습니다. 라운드 초반에 오, 다시 한번 앞면 원투!
아, 좋아요. 네.
이번에 홍성주 선수가 끌어내리는 그 동작이 있었습니다.
예. 네, 서인덕 선수가 그 턱에 그 정확한 펀치를 맞았어요, 지금.
예.
아, 좋아요, 지금도.
자, 다시 한번 앞면. 네.
아, 걸렸어요. 네, 다운이에요.
불꽃이 튀고 있습니다.
네.
서인덕 선수가 지금 다운을 당하고 말았는데요. 이 두 선수의 지금 1라운드 경기가요. 경기 외에 다른 이야기를 할 틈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왼손 몰아붙입니다.
지금,
홍성주. 자, 연타 공격 오른손!
아, 맞았죠. 네.
강력한 펀치 서인덕 선수입니다.
네. 네, 서인덕 선수의 저런 그 오른손 스트레이트 굉장히 그 강력하거든요.
예.
근데 홍성주 선수가 먼저 그 다운을 뺐다 보니까 너무 무리하게 지금 그 공격을 하다가 카운터 펀치를 제대로 맞았습니다.
예, 지금 이 여성분께서는 지금 완전히 놀라셨는데 홍성주 선수가 링에 누워서 지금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아, 워낙 지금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는데
네, 이번에 그 펀치는요, 그 홍성주 선수가 들어오고 그 서인덕 선수가 받아치는 그 카운터 펀치를 제대로 걸린 거거든요.
예. 예. 자, 박준규 씨도 지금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홍성주 선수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홍성주 선수가 빨리 좀 정신을 차려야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순간적으로 그 큰 펀치를 맞다 보니까 지금 잠시 그 의식을 잃은 것 같은데요.
예.
금방 회복될 겁니다. 네, 또 그렇게 기대를 해야 되겠고요.
예.
예.
자, 올해 신인왕 출신인 홍성주 선수, 그리고 역시 웰터급 신인왕 출신의 서인덕 선수, 두 명의 신인왕 출신들끼리의 맞대결이었는데 서인덕 선수의 강한 펀치가 꽂히면서 현재 홍성주 선수가 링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야 좀 깊은 숨을 몰아쉬고 있는 홍성주 선수고요.
네.
두 손을 모으고 또 여성 팬분께서는 홍성주 선수가 큰 부상이 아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순간적으로 저렇게 큰 펀치를 맞게 되면은 그 저희가 쓰는 용어로 그냥 기절한다고 그렇게 기절을 했다고 봐야 되겠죠.
예.
근데 금방 그 회복이 될 겁니다. 네.
아, 지금 이 오른손이었거든요.
네네. 너무 그 초반에 그 다운을 먼저 뺐다 보니까 너무 홍성주 선수가 좀 조급하게 달려 들어가는 그런 감은 있었어요.
예.
서인덕 선수가 첫 번째 그 다운이 그 큰 충격은 받지 않는 그런 주먹이었었거든요.
여기서 오른손 스트레이트가 정확하게 꽂혔습니다.
네.
두 선수 모두 1라운드부터 재지 않고 상당히 좀 적극적으로 상대에게 달라붙는 모습이 있었는데 서인덕 선수도 초반에 기세 좋게 달려 들어오는 홍성주 선수를 상대로 큰 한 방을 또 준비해놓고 있었어요.
네. 그렇죠. 네.
예.
양 선수도 뭐 국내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 시합하는 경기를 많이 보고 그 연구를 많이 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장단점을 서로 잘 알고 링에 올라온 상태거든요.
예. 예. 자, 몇 차례 난타전이 좀 이루어졌었는데 결국 마지막 펀치를 내는 쪽은 홍성주 선수가 아닌 서인덕 선수였습니다.
네, 서인덕 선수의 경기를 제가 몇 차례 직접 이렇게 관전을 했는데 지금 많은 발전을 하고 있어요.
예. 자, 장정구 전 챔피언도 지금 이 모습을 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보고 있고요. 사실 선수들이 멋진 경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만 큰 부상까지는 이어져서는 절대 안 되거든요.
그렇죠.
예. 자, 서인덕 선수는 이렇게 되면서 6전 6승째를 <clears throat> 기록하게 됐고요. 이 6승 중에서 또 3경기를 KO승으로 장식하게 됐습니다. 유명우 현 저희 MBC 스포츠 플러스의 해설위원께서도 후배 복서인 홍성주 선수의 이 상태를 체크하면서 빨리 좀 회복되기를 바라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렇죠.
예.
지금 많은 관중들이 회복돼서 일어나기를 지금 간절히 바라고 있는데요.
네, 자, 박수를 받고 이제 몸을 정말 어렵게 추스르고 있는 홍성주 선수.